이렇게 마오카이만 확실하게 자르고 빠져주시고요. 이렇게 8월 7일부로 8월 7일 새벽부로 요네가 이제 본 서버에 나왔는데 출시가 됐는데 나름 이제 PBE에서 애정있게 플레이하고 또 자신있게 플레이하던 챔프인 만큼 제가 한번 요네 한번 본 서버에서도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확실히 이 PBE에서만 사용하다가 여기서 사용하니까 이 핑이 안 튄다는 부분이 굉장히 플레이하기 편하네요. 이 판 이후로는 이제 랭크에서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미리 일반 게임에서 맛보기로 어떤 느낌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제가 기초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요네에도 그래도 나름 짬의 차이가 있거든. 이렇게 비교하면은 그냥 확실히 그래도 저는 나름 요네를 굉장히 많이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플레이를 해봤기 때문에 확실히 그 이해도에서 차이가 좀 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이번에 딜교해놓으면 다음 턴에 킬각 나오죠. 이렇게 이게 EQ 콤보인데 확실히 EQ 콤보가 좋은 것 같아. 오, 뭐 이걸 잡으시네? 확실히 이 라인전 압박 구도에서 제가 딜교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Q E stack을 쌓아놓고 EQ로 들어가서 콤보를 연계하는 건데, 요게 띄워졌을 때 이제 두 가지 상황이 있는데, 방금처럼 그냥 EQW로 평타까지 넣는다거나 해서 일방적인 딜교만 하고 나오는 경우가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가 그냥 그대로 딜교 쭉 이어가지고 계속 때려서 뭐 킬각을 본다거나 아니면 누적딜을 꽤 크게 입혀준다거나 뭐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어서 들어가서 계속 평타랑 Q까지 치면서 일단은 확실히 이 원거리 챔프일 때는 여전히 제가 볼 때는 이선마가 맞다고 보고요. EQ 줄이고 이 데미지 증가되는 거 이용해서 짤짤이 딜교로 계속 이득 보는. 상대 요네분도 좀 굉장히 살이네요. 오, 뭐야, 이렇게 되네? 아쉽게도 궁을 궁으로 씹진 못하네요. 한번 시도해 본 건데, 그러니까 궁을 궁으로 뭐랄까? 잠깐만, 이거 킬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어떤 콤보였냐면은 이플 W였거든요. 이런 식으로 돌아와서 이플 점화까지 걸어놓고 마무리하고, 마오카이는 사실 데려오려는 의도까지는 없었는데 어떻게 마오카이까지 데려와서 깔끔하게 마무리했네요.
어? 이거 들어오면 킬각 나와요. 지금 생각보다 요네가 아무래도 템 차이도 나고 제가 조금 더 앞서죠. 제가 조금 더 많이 세기 때문에 요네 굉장히 셉니다. 진짜 딜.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도 더 세요. 사실 지금은 센 타이밍도 아니고요. 보통 이제 유령무희 타이밍도 굉장히 세지고, 그 다음 이제 무대 나온 타이밍이 말도 안 되게 센데, 야스오가 무대 나왔을 때처럼 이 친구도 무대 나왔을 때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센 편인데, 그 전에도 그 전이 약한 게 아니라 그냥 사실 그 타이밍이 엄청 말도 안 되게 센 거지, 그 전도 굉장히 보시다시피 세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깝다. 안 돼! 아니 잠깐만, 방금 봤어요? <laughs> 마오카이한테 묶여가지고 못 돌아가. 아니 타워 맞고 있는데, 아씨 이거 너무 무리했다. 좀 이제 이런 또 판정이 있다. 2로 좀 이렇게 간보다가 돌아가려고 해도 이게 묶인 상태에서는 5초가 다 지나도 안 돌아가지기도 하고, 이렇게 좀 야스오 이상의 내전하는 맛이 있다. 굉장히 좀 챔프가 플레이하다 보면 사람이 미련해져요. 막 되게 사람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센 것 같고 나는 뭐래도 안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까불다가 죽는 불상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항상 부심을 하면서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구인수는 제가 거기에도 적어놨지만은 이제 팀이 all AD일 경우나 상대팀에 탱커가 많을 때 뽑으면 좋습니다. 이거 bottom 한번 뛰면은 도와드릴만 한데 이거 다 잡을만 하거든요. 잡았다. 저것도 점화 걸어놔서 마무리 될 거예요. 나이스. 요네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이제 레넥톤 같은 좀 엄청나게 센 bruiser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일단 레넥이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레넥톤 이미 실제로 힘들었던 경험이 있고, 이런 거 또 칼부 굉장히 잘 털거든요. 챔프 자체가. 칼부 이런 식으로 쓱싹 털어주고, 그리고 확실히 룬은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이 딜교에서 우위점하기도 좋고 빼방패가 저 친구가 많이 실수했죠. 이를 저렇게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궁을 그냥 이동기로 써주시면은 마무리할 수 있어요. 궁은 절대 꼭 딜링용이 아니라 쉴드로 한 턴 빠지고 묘목! 이런 식으로. 와, 이럴리아 계열받겠다. 이 요네 상대를 안 해본 티가 나죠. 요네가 그냥 2로 슉 돌아가 버리면 이제 궁은 그냥 허공에 쓰는 꼴이 돼버려요. 진짜로 답답합니다. 이 상대하는 입장에서 봐도.
이거 죽어요. 제가 왜 무대 타이밍 계속 언급했는지 아시겠죠, 방송에서. 이게 무대입니다. 이게 요네를 무대가 나왔을 때 생긴 일이에요. 이 다음 템은 죽음의 무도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과잉성장 들었기 때문에 피통이 이 100이 절대 적은 게 아니거든요. 확실히 어느 정도는 최소한으로는 보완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평소 템트리처럼 투도랑까지 가주시게 되면은 피통이 적다는 느낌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미리 잠깐만 Q 2 stack 쌓아놓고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
궁까지 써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쉴드 쿨 돌거든요.
더블 킬.
대충 플레이 방식은 아시겠죠? 일단은 라인전 기본 딜교 방식은 Q 2 stack 쌓은 상태로 이 쿨 타임마다 딜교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그리고 유령무희 타이밍과 무대 타이밍, 이런 코어 하나하나 뜰 때마다 굉장히 강해지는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타이밍 생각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상대팀 3명이 나 잡으려고 우르르 몰려왔는데, 아, 근데 야스오랑 요네 당하니까 좀 이런 말이 뭐한데 기분이 굉장히 나쁘네요. 이거 미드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오! 와, 탈론 세다. 궁 정확하게 맞춰주고. 와, 저거 마무리 안 돼? 와, 너무 아까운데? 유령무희 때문에 한 틱이 살아버렸다. 이거 2쿨 기다린 다음에 다시 들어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우리 팀이 다 썰려나가는데? 이렇게 마오카이만 확실하게 자르고 빠져주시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와, 진짜 이거는 딸피에서 쉴드 한 번 더 이용해서 버티고 이거는 잘했다. 이건 나쁘지 않았다. 아, 민첩함 대신에 피피끼리. 확실히 좀 중모 나오기 전에 피흡이 도란검밖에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Q랑 W가 전부 다 공속비례 스킬이다 보니까 공속이 많이 중요해서 좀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민첩함을 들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가서 한 턴 기다리고 딜 차이가 있다. 딜 차이가. 오! 이거 잡겠는데? 어차피 안 죽거든요, 저 튼튼해서? 그치? 아, 이거 또 와, 진짜 이거 마오카이 영장 무너진다. 이거 몇 번째야, 이 장면? 아니, 이거 뭔가 잘 이용하면 마오카이가 좋은 쪽으로 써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자꾸 저렇게 따라와줘서 죽는 것 같다, 마오카이가. 기분 탓인가, 정말?
파괴했습니다.
엘로 궁 쓰고 이렐 먼저. 그렇지. Airborne 뛰어서 한 턴 벌고 가인입니다. 한 턴 더 버틸 수 있어요. 와, 나이스! 거의 사실상 1대5 펜타냈다. 사실상이지만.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챔프, 이게 챔프냐고. 아니, 아무리 템이 잘 나와도 그렇지 이런 챔프가 세상에 어딨어. 아, 진짜 머리가 아프다. 나 이 챔프 쓰면서. 안 되겠다. 이거 오늘 랭크 딱 돼. 오늘 랭크 주의보다. 오늘 다이아 1구간 분들 절 만나지 마세요. 자, 일단 요네 본서버 첫 번째 플레이는 여기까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